자, 안녕하세요. 로자바입니다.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이런 <clears throat> 어리팀 미름 뭐라뭐라 맵을 할 건데요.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어, 초기 스토리부터 안 읽고요. 규칙부터 읽겠습니다. 일단 블럭은 부수나, 부수거나 설치하지 마세요. 표지판이나 아이템 이름을 꼭 확인해주세요. 본 탈출맵은 순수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점프맵 미로 등이 없으니 소설을 읽는다는 느낌으로 플레이해주세요. 본 탈출맵의 제작권은 어리팀에게 있습니다. 무단 배포 이 차 가공 금지하면 배포 시에는 꼭 숫자로 남겨주세요. 길이 다소 복잡할 수 있습니다. 표지판에 나오는 지시를 잘 따라주세요. 꼭 겨울의 봄과 봄을 만들어가는 게 환상랜드를 나가는 문이라는 것은 맵에서 위로 쭉 올라가면 철문인데 그 발판은 그 문을 여는 데만 사용해주세요. 탈출맵의 제목은 맨 끝에 나옵니다. 있잖아요. 제가 이 아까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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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요. 네. 일단 제작기 어리팀 총과 어릿돼지고요. 어릿토끼, 어릿꽃, 어릿제비, <laughs> 어린 늑대님은 사장장 참여하지 못했대요. 가족인가? 초기 스토리. 어느 한 마을에 소설가이신 할머니와 소녀 단둘이 살았어요. 그 소녀는 할머니가 쓰신 책들을 읽고 자라서 책에 아주 많은 흥미가 있었어요. 그 소녀는 꼭 할머니처럼 소설가가 되고 싶어 했답니다. 진아, 내가 죽는다면 너는 내가 쓴 모든 책을 팔아 다오. 그리고 너 훌륭한 소설가가 되어 큰 실적을 차렸으면 좋겠구나. 내 마지막 소원이란다. 그리고 며칠 뒤 할머니께서는 세상을 떠나셨다. 이 부 발전 방송 환영하고요. 저번 환상랜드에서 주인공들의 이름이 차겨울, 차여름이 아닌 한겨울, 한여름으로 나왔습니다. 오타 지적해주신 스포트님 감사드리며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 챙기고요. 솔직히 챙기면 안 되겠죠? 챙기고 싶지만. 겨울의 봄.
이제 여기 뭔가 있었는데? 닉티키 엄마 말고. <laughs> 쓸 내용이 없네. 아. 할머니 말씀대로 할, 할머니 책들을 모두 팔아야 되겠지? 옆 상자에서 책들을 모두 꺼내면 밖으로 나가자. 어. 다 꺼내낼 거야, 끝나. 왜, 왜 이렇게 많이 사신 거야? 왜 많이 쓰셨어? 쓰지 마시지. 책이 좋긴 해도 이건 너무 많잖아. 이게 이 아이가 어떻게 혼자 들어? 제비꽃, 어? 이거 제작자님. 할머니 몰래 숨겨놓았던 소세지. 어, 맛있겠다. 반짝반짝해. 역사책. 오? 와. 뚜두두두두. 오! 전요, 연두색입니다. 저는 연두색이고요. 내려가자. 내려가자, 두두두. 어. 사람들도 먹으면서. 오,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사과는, 사과도 가져가올까? 황금사과도 만들 수 있으니까. 가져가지 말자. 이히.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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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소세지를 들고 가면서 쭉 가면 사진을 시, 시장에 나올 거야. 아마 할머니가 운영하시는 서점으로, 아니, 서점은 표지판으로 써져 있을 거야. 왜? 그렇게 유명했었나요? <gasps> 오, 정육점. 아, 왜 없어? 열지 마세요. 할머니, 백, 할머니 서점. 왜? 아, 열지 말라고 한 게 이거구나. 내가 열지 않겠습니다. 여기다가 책을 집어넣고 계산대에 있는 상자를 열어보자. 이렇게 되게 힘들다.
어, 계산대. 사. 소년과 소, 소년과 소녀의 만남. 네. 책 사세요. 우와, 이게 뭐예요? 저희 할머니께서 살아계셨을 때 직접 쓰셨던 책들이에요. 책? 네, 네. 네, 책. 싸게 탈 테니까 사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집에서 가져온 책들 중 헬퍼라는 책을 이 상자에 넣어주세요. 아마 챙겨가야 할 텐데? 오케이. 헬퍼? 노래봉 제팔 환상랜드 여기 있다. 헬퍼. 네, 감사합니다. 상자에 있는 대화를 읽었다면 밖으로 나가자. 빵집. 어꾼. 어꾼. 꽃집. 인간교시. 나 여기다 상태 넣어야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색도 보라색이고, 어, 잠깐만. 제가 좋아하는 색이 다 있어. 다야. 빵집. 저는 다, 색깔 다 좋아합니다.